오는 칠 일 백악관 crypto summit에서 공개될 암호화폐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이때 리플이 출시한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의 발행을 최근 두 차례나 중단한 사실이 알려져서 시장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출시한 이후 트럼프 행정부가 금지한 씨비디씨 대신에 리플의 미래를 바꿔줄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아온 알엘유에스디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번 영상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충격적이게도 리플이 자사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의 발행을 중단했다는 소식이 암호화폐 시장을 강타했습니다. 이 중단 사태는 한 번이 아니고 두 차례에 걸쳐서 일어났는데요. 처음에는 이월 십일부터 약 십칠 일 동안 신규 발행이 중단됐고 육십이만 오천 알엘유에스디만 발행한 다음에 추가 발행이 일시 중지됐습니다. 눈여겨봐야 할 점은 이 조치가 기술적 문제가 아니라 시장 공급 과잉을 방지하기 위한 리플의 고도의 전략적 결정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알엘유에스디의 수요와 공급 균형을 유지해서 가격 안정성을 확보하려는 의도가 숨어 있었던 거죠. 게다가 이것은 알엘유에스디의 담보자산 충분성을 재확인하는 과정이기도 했습니다. 리플이 무분별한 발행보다 안정성과 신뢰도를 우선시한다는 명확한 신호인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십칠 일간 발행 중단한 후에 이월 이십칠일부터 다시 알엘유에스디 발행이 재개됐습니다. 그리고 하루 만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는데요. 이월 이십팔일에는 무려 구백십만 알엘유에스디가 추가 발행됐습니다. 이 중 삼백십만 개는 엑스알피 레저에서, 육백만 개는 이더리움에서 발행됐죠. 그리고 같은 날 하루 동안 총 사백오십만 알엘유에스디가 더 발행되면서 공급량이 크게 확대됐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렇게 발행량을 늘린 직후인 이월 이십팔일부터 삼월 사일까지 다시 구십육 시간 동안 발행이 중단됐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고요. 경쟁 코인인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 코인에 대해 시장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한 리플의 치밀한 전략적 움직임으로 분석됩니다. 발행량을 조절하면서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세심하게 관찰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 이런 발행 중단 상황에서도 알엘유에스디 가격은 거의 일 달러 수준을 꾸준히 유지하면서 뛰어난 안정성을 입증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올해 일월 검증 보고서에 따르면 알엘유에스디가 발행량인 약 일억 삼천만 달러를 초과하는 일억 삼천칠백만 달러의 담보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얼마나 튼튼한 기반을 갖추고 있는지 잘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죠. 이와 함께 리플은 한국의 비덱스, 미국의 온도 파이낸스 등과 협력하면서 알엘유에스디를 활용한 토큰화 자산 발행과 국제결제 인프라 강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고요. 더불어서 엑스알피 레저와 이더리움 기반 알엘유에스디 유동성 풀의 확충, 카르다노 블록체인 지원 검토 등을 통해서 사용처를 확장하는 다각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리플은 알엘유에스디를 통해서 올해 말까지 스테이블 코인 시장 점유율 십오 퍼센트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런 단기적인 발행 조절은 장기적인 시장 확장 전략의 일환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알엘유에스디 발행 중단이 엑스알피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발행 중단 기간인 이월 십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엑스알피 가격은 이 점 사 달러에서 이 점 구삼 달러까지 움직이면서 다시 일 점 오구 퍼센트 하락한 이 점 육오 달러까지 내렸습니다. 이 시기에 거래량이 이십칠 퍼센트나 급감했다는 사실은 다소 충격적이긴 하죠. 그리고 알엘유에스디 신규 발행 중단으로 인해서 리플 생태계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도가 일시적으로 흔들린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간과하면 안 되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알엘유에스디 자체의 시장 점유율이 엑스알피 대비 아직 영 점 오 퍼센트 미만에 불과해서 실제로 가격에 미치는 직접적인 영향은 그리 크지 않았다는 점이죠. 이는 리플이 전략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접근하고 있고 아직은 초기 단계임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리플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가 장기적으로 엑스알피에 어떤 긍정적 영향을 미칠지 파헤쳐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비덱스와의 파트너십은 엄청난 잠재력을 갖고 있는데요. 비덱스는 한국금융위원회의 규제 로드맵에 맞춰서 엑스알피와 알엘유에스디를 위한 기관급 디지털 자산 수탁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단순한 협업이 아닙니다. 한국 내에 삼백 개 이상의 금융기관이 참여하는 부산 블록체인 규제 자유특구와 연계돼서 엑스알피 기반 결제 인프라의 신뢰성을 대폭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죠. 예를 들면요, 원달러 스테이블 코인 스왑 같은 경우에 엑스알피가 중간에서 브릿지 역할을 담당하게 되는 거죠. 이런 메커니즘이 확대될수록 엑스알피의 실용적 가치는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의 핵심 파트너십은 온도 파이낸스와의 협력입니다. 온도의 단기 미국채 토큰 오유에스지는 엑스알피 레저에서 알엘유에스디로 이십사 시간 실시간 minting과 상환이 가능한데요. 이게 엄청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자산을 관리할 수 있게 되면서 엑스알피의 활용성이 크게 증가하는 거죠. 주목해야 할 부분은 오유에스지 거래할 때 엑스알피 레저의 기본 가스비로 엑스알피가 필수적으로 소모된다는 점입니다. 소각된다는 거죠. 게다가 블랙록의 비들 펀드 약 일 점 팔오억 달러 규모인데요. 이것과 연계된 오유에스지의 유동성 증가는 엑스알피 수요를 직접적으로 견인하게 됩니다. 장기적 관점에서 더 놀라운 전망은요. 알엘유에스디의 연간 결제량이 일 점 사조 달러에 도달하면 엑스알피는 스위프트의 사십조 달러 연간 국경 간 송금 시장에서 삼 점 칠 퍼센트 점유율을 차지할 것으로 분석된다는 점입니다. 이건 엑스알피 가치를 무려 팔 점 이 달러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강력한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결국 알엘유에스디는 엑스알피를 단순한 결제 코인이 아닌 기관급 금융 인프라의 핵심 유틸리티 자산으로 진화시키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해야 할 변화는 리플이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기조에 맞춰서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에 전략적으로 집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난 일월 이십삼일 트럼프 대통령은 행정명령을 통해서 미국 내 씨비디씨 개발을 전면 금지했고 대신 민간주도 스테이블 코인을 적극 지원하는 정책으로 선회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리플은 레볼루트와 제로해시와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알엘유에스디를 엑스알피 레저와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모두 거래 가능하도록 확장했고요. 이로써 유동성과 접근성을 대폭 개선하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알엘유에스디의 장점은 단순히 정부 정책에 부합하는 것뿐만이 아닙니다. 정부은행 통제를 받는 씨비디씨와는 달리 cross-chain 호환성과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지 결제 가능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고 엑스알피 레저의 분산 원장 기술을 활용해서 실시간 결제가 가능합니다. 더 중요한 건 알엘유에스디 확장이 엑스알피에도 긍정적인 시너지를 가져온다는 점입니다. 알엘유에스디의 국경 간 결제망이 확대될수록 엑스알피는 중개 통화로서의 역할이 커지는데요. 예를 들어서 알엘유에스디와 이더리움의 페어를 거래하게 되면 엑스알피가 유동성 풀의 핵심 자산으로 활용됩니다. 리플은 올해 말까지 알엘유에스디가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십오 퍼센트를 점유하는 것을 목표로 중동과 아시아 시장 진출을 가속화하고 있고요. 트럼프 행정부의 암호화폐 전략적 비축 발표는 알엘유에스디의 장기적 안정성을 더욱 강화할 전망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이 하나 드러났는데요. 리플은 알엘유에스디에 집중하면서도 씨비디씨 사업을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두 전략을 동시에 추진하는 영리한 투트랙 접근법을 취하고 있죠. 올해 일월 리플 씨비디씨 플랫폼을 공식 출시하면서 중앙은행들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이 플랫폼은 엑스알피 레저 기술을 기반으로 씨비디씨의 발행부터 관리, 유통까지 모든 과정을 지원합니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팔라우 공화국과의 파트너십인데요. 올해 말 testnet 출시를 목표로 국가 디지털 화폐 개발을 진행 중입니다. 게다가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호주, 남아프리카가 참여하는 프로젝트 던바에도 관여하면서 국경 간 씨비디씨 결제 시스템에서 엑스알피를 브릿지 자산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검증하고 있습니다. 리플의 기술적 강점은 엑스알피 레저를 적용해서 기존 블록체인보다 에너지 소비를 구십구 퍼센트나 절감한 private ledger를 씨비디씨 플랫폼에 도입했다는 점입니다. 이런 투트랙 전략의 궁극적인 목표는 씨비디씨와 알엘유에스디 간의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것으로 기관들이 씨비디씨와 스테이블 코인 사이에서 실시간 스왑을 할 수 있다는 하이브리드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내년까지 전 세계 씨비디씨 시장의 삼십 퍼센트 점유율을 목표로 아시아와 중동 시장 진출을 가속화하는 리플의 전략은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엑스알피의 장기적 가치를 극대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씨비디씨, 알엘유에스디, 이티에프, 에스이씨 소송 해결, 전략적 비축 자산 선정의 나스닥 상장까지 리플의 호재는 계속되니까요. 장기 투자하실 분들, 특히 부자 되시려고 코인 사 모으는 분들은 반드시 리플 갖고 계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평생 함께 하겠습니다.